세계 전통의상 패션쇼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무대는 중국의 전통 의상입니다. 현재 구로구에는 42,880명, 42,880명의 중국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大家好，저는 중국에서 온 이영화입니다. 제가 입은 옷은 중국의 전통 의상 비단으로 만든 치파오입니다.
예, 중국의 전통 의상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베트남의 전통 의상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구로구에 511명의 베트남 국적 외국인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Xin chào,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박지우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베트남 전통 의상 아우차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베트남의 전통 의상 함께 봤습니다. 참 아름답죠? 다음으로는 태국의 전통 의상 함께 볼게요. 태국, 현재 364명의 태국인이 우리 주민들과 어우러져서 구로구에 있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ดิฉันมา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태국에서 온 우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네, ชุดไทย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멋진 태국의 전통 의상 함께 봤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의상입니다. 현재 349명의 미국인이 구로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미케일라입니다. 미국에서 대표하는 옷이 white t-shirt and blue jeans.
네, 흰 티와 청바지로 어우러진 미국의 의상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일본의 전통 의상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보았던 그 의상이죠. 174명의 일본인이 구로구에 있습니다.
こんにちは. 일본에서 오는 가네코 유미코라고 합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비단으로 만드는 기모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본의 기모노 함께 보셨습니다. 다음 나와주시는 분은요, 몽골의 전통 의상을 입고 계십니다. 몽골 150명의 몽골인이 현재 구로구에 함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몽골에서 온 아디아라고 합니다. 샌베차노. 자, 제가 입고 있는 옷이 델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멋진 몽골의 전통 의상 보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얀마의 전통 복장을 보시죠.
현재 구로구에 112명의 미얀마인이 있습니다.
မင်္ဂလာပါ ကျွန်တော်နာမည်ကတော့ဖကီရဲလို့ခေါ်ပါတယ်။ 제가 입고 있는 의상은 친족 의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미얀마의 전통 복장 보셨고요. 다음은 필리핀의 전통 의상입니다. 106명의 필리핀인이 우리 주민들과 어우러져서 구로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Mabuhay Philippines! 안녕하세요 코리아. 저는 필리핀 온 피랄타 루시입니다. 제가 입는 옷 의상은 마리아 클라라 전통입니다. 반갑습니다. 유니팀.
네, 반갑습니다. 필리핀 전통 의상 함께 봤습니다. 러시아의 전통 의상도 좀 살펴볼까요? 네, 멋진 러시아의 의상. 현재 88분이 러시아인이 구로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박유리라고 합니다. 제가 입는 옷이 러시아 전통 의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멋진 러시아의 전통 의상 함께 봤습니다. 그리고 걸어오는 이 의상 멋지죠? 카자흐스탄의 전통 의상입니다. 현재 카자흐스탄인이 구로구에 88분 거주하고 있습니다.
Сәлеметсіз бе, менің атым Динара. 안녕하세요. 제가 카자흐스탄에서 온 디나라입니다. 카자흐스탄의 정통 옷 카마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 화려하고 멋진 카자흐스탄의 전통 의상인데요. 이번에도 아주 화려하고 또 아름다운 의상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의상, 67분이 구로구에 거주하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입니다.
Assalomu alaykum. 우즈베키스탄에서 오는 마르하바입니다. 저 입는 것 아틀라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려하고 멋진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의상 보셨습니다. 다음 걸어오는 캄보디아 전통 의상입니다. 40명의 캄보디아인이 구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ជំរាបសួរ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언기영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의상은 캄보디아 아우빠 파몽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캄보디아의 전통 의상입니다. 다음으로는 말레이시아의 전통 의상 함께 볼까요? 말레이시아인 나와주십니다. 37분의 말레이시아인이 구로에 있습니다.
Apa kabar? 你好, வணக்கம். 말레이시아는 다민족 나라이신 거 아시나요? 오늘은 제가 입은 옷은 사리라는 인도 옷인데요. 이 옷은 5.5m로 긴 천으로 만드는 옷입니다. 라면 사리 아니에요?
네, 긴 천으로 만든 옷을 함께 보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우리 인도네시아의 전통 의상도 함께 볼게요. 구로구에 거주하는 인도네시아인 34분이 있습니다.
Apa kabar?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루아이다 울파입니다. 지금은 입은 전통 의상은 자와족의 전통 의상인 그바야입니다.
네, 인도네시아의 전통 의상입니다. 참 멋지네요. 다음으로 네팔의 전통 의상 함께 보겠습니다. 화려하고 멋진 네팔의 전통 의상, 11분의 네팔인이 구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नमस्ते, 안녕하세요. 저는 네팔에서 온 유소연라고 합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네팔 말로 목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팔의 전통 의상 보셨습니다. 현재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숫자는 등록 외국인 지난해 정부가 공표한 숫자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키르키스탄의 전통 의상입니다. 9명의 키르키스탄인이 구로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Арыбаңыз. 안녕하세요. 저는 키르기스탄에서 온 박지윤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의상은 키르기스탄의 кыргыздын улуттук кийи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하얀 키르키스탄의 전통 의상입니다. 모자가 참 멋지네요. 다음으로 라오스의 전통 의상 함께 볼까요? 7분의 라오스인이 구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ສະບາຍດີ ທີ່ຂ້ອຍມາຈາກປະເທດລາວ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온 지 라오스에서 한국에 온 지 캄파라고입니다. 제가 입던 옷이 라오스 디자인 ຊຸດສະຕີລາວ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라오스에서 이 전통 의상을 함께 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헝가리를 대표해서 사바슈가 워킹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구로구에 거주하는 헝가리인 두 분 있다고 하네요.
Szép estét mindenkinek! 안녕하세요. 오늘의 MC 헝가리에서 온 샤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MC 저와 함께하고 있는 헝가리 대표 샤바의 워킹 함께 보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전통 의상 한복의 아름다움을 보시겠습니다. 더 말할 필요가 없이 아름다운 우리의 한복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대표 탑 모델 김소라입니다. 이 자리에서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스럽고 반갑습니다. 제가 입은 옷은 우리나라 전통 한복인데 조금 특이하지요. 전통 한복을 조금 더 색다르게 변화시킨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생활 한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한복까지 함께 보셨습니다. 각국의 전통 의상들이 정말 특색 있고 아름다운 모습인데요. 이렇게 한눈에 보기에도 다채로운 옷차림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우러져서 멋진 무대를 만들어줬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민족과 문화권의 사람들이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구로구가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Pienso que un cielo para ser no volverá más. E mi pintaba las manos y la cara azul. Y de provisa el viento la vita me llevó y me hizo volar en lo infinito. Volare, oh, cantare, no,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Y volando, volando, felice me encuentro más alto, más alto que eso, mientras el mundo se aleja despacio de mí. Una música dulce tocata solo para mí. Volare, oh, cantare, no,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Pienso que un cielo para si no volverá más. E me pintaba las manos en la cara lassù. Y de provisa el viento la vita me llevó y me hizo volar en lo infinito. Volare, oh, cantare, no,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Volare, oh, cantare, no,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Pienso que sono para ser volverá más. E me pintaba las manos y la cara lazo. Y de provisa el viento la vita me llevó y me hizo volar en el infinito. Volare, oh, cantare, no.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Nel blu dipinto di blu, felice di stare lassù. Felice di stare lassù. Volare! One, two, three, four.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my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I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 feel like heaven to touch, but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you had your life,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I can't take my eyes off you. 2, 1, 2, 3, 4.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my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You baby, you are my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1, 2, 3, 4.